자, 주어져 있는 직선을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한 직선을 L이라고 할 때 라고 얘기했으면 우리가 L을 먼저 찾아야겠습니다. 함수 fx, y, x랑 y로 이어진 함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때에는 여러분들 x 대신에 마이너스 x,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된다라고 배우죠. 그럼 지금 주어져 있는 직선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케이엑스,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준다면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고 하는 요 녀석이 바로 직선 L이 됩니다. 얘와 이 포물선이 서로 접한대요. 아, 접한다. 그러면은 여기 밑에 있는 직선을 y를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한 다음에 얘와 얘를 연립을 하도록 합니다. 자, x제곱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, 케이엑스 마이너스를 왼쪽으로 이항시킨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교점이 한 개 있다는 얘기지만 여기에서는 근이 한 개 있다는 얘기로 우리가 바꿔 설명할 수가 있겠죠. 방정식이 근이 한 개 있다. 그렇게 된다면 판별식 d가 는 영과 같아야 될 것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거고요. 자, 판별식 사용하도록 합니다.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고 얘가 는 영이기 위한 k제곱의 값은 사다 라고 해주신다면 정답 오 번입니다.